영어로 하면 타임이 필요한데 많은 분들은 타이밍을 찾고 있습니다. 그것은 미국 경제의 힘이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아, 사실 팬데믹을 겪으면서 모든 나라가 경제가 어려웠었는데요. 일단 반등의 속도는 역시 그런 경제적인 규모가 있고요. 개인들이나 기관들이 모두 지금 상대적으로 좀 자산의 여유가 있는 측에서 어떤 경제 회복을 바탕으로 꾸준하게 주식이 올라가는 면이 있겠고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금년 같은 경우에 보면은요, 주요 국가 대비 미국의 이익의 증가율이 가장 압도적으로 높은 나라 중에 하나라는 점이 주가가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고 상대적으로 다른 나라보다 좀 강한 것으로 보이는 그런 이유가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고민이 거기서부터 출발하죠. 첫 번째는 이제 영어가 어렵다는 것들, 그런 것들이 첫 번째 얘기가 되겠고요. 두 번째는 바로 말씀하셨던 대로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이제 겁난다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세 번째는 환율도 복잡하고 밤에 해야 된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저는 이렇게 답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우리나라의 투자는 수많은 외국인들이 상대적으로 국내 개인 투자가들보다 수익이 더, 더 높다는 얘기를 많이들 아마 들으셨을 것 같은데요. 그렇게 투자하는 외국인들이 한국말을 하는 사람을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그것은 무슨 얘기냐면 영어의 문제, 한국어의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주식을 바라보느냐, 그리고 어떤 국가, 어떤 주식에 투자하느냐에 대한 관점이 달랐을 뿐이라고 보고 있고요. 미국 주식 많이 올랐죠. 다만 역설적으로 보면 꾸준함이 올랐다는 거죠. 그러니까 마디마디 떨어진 적도 있었지만 꾸준하게 올라간 기간이 다우지수는 한 백삼십 년 동안 올라왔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구십 년이 올라왔고요. 나스닥도 한 오륙십 년이 꾸준히 올라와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반농담으로 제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너무 많이 올라서 좀 쉬었다 한다, 좀 기다렸다는 분들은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백삼십 년을 기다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가 많이 올라갔다는데 너무 겁먹고 좀 두려워하기보다는, 그래서 많이 떨어진 걸 찾기보다는 지금보다 내일 아니면 내년이 더 좋아질 만한 그런 국가면 어느 국가이건 간에, 그게 한국이건 미국이건 영국이건 중국이건 간에 더 좋아질 나라, 그리고 더 좋아질 기업이나 더 좋아질 섹터에 과감히 투자를 지금 오늘 당장 하나부터 시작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로 성공하는 저는 거의 유일한 지름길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좋은 질문 하셨는데요. 저는 너무나 명확한 답변을 여러분들, 특히 주린이분들께 꼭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이것은 미국 주식, 한국 주식 구분할 필요가 없겠는데요. 저는 세 가지 기준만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로 많은 분들의 얘기하는 낭패를 볼 일은 확률이 거의 줄어든다고 보는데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고 싶은 나라, 아니면 어떤 섹터, 아니면 그 기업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고 있는지를 좀 먼저 묻고 싶습니다. 그 기업이 어떤 기업이고 어떤 일을 하는지, 아니면 그 섹터가 좋아지는 섹터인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바이오 제약들을 많이 좋아하시는데요. 그 바이오 제약에 대한 기업 아니면 그의 신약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하시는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에 대해서 저는 늘 회의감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일단 이해를 하셔야 되겠고요. 두 번째, 이해만 갖고는 안 됩니다. 하나를 더 하셔야 되는데요. 그 두 번째가 바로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어떤 회사인지는 알지만 그 기업의 제품 아니면 서비스를 써봤더니 좋더라. 그리고 그런 회사가 지금은 어렵지만 장기적으로 좋아질 것 같다는 확신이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해 플러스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그럼 왜 확신이 중요하냐면 확신이 없다 그러면 주가는 조금이라도 항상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올라가는 것과 떨어지는 것이 반복하는데요. 주가 좀 떨어지면 많은 분들이 불안하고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 손절의 어떤 자동화 이런 걸 많이들 들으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떨어지면 불안하기 때문에 손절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렇게 진짜 나빠지는 회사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좋아하고 이해하고 확신이 있는 기업이라면 그렇게 손절할 이유가 없죠. 본인이 진짜 확신을 갖고 있다 그러면. 다음은 세 번째입니다. 이해와 확신만 갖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세 번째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주식 투자는. 많은 분들이 이 시간에 상대적인 다른 쪽을 봅니다. 영어로 하면 타임이 필요한데 많은 분들은 타임을 필요한 것이 아니라 타이밍을 찾고 있습니다. 싸게 사고 비싸게 팔고 싸게 사고 비싸게 팔 고민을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나라의 아마 투자가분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타이밍에 대한 고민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 타이밍에 대한 고민을 약간 내려놓으시고 시간을 한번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시간을 버틸 수만 있다 그러면 진짜 좋은 회사, 좋은 섹터, 좋은 국가의 주식은 매일 올라가거나 매달 올라갈 수는 없지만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그런 확률이 높다고 보고 있고요. 그런 관점에서 미국 주식이 상대적으로 유리했던 것들, 특히 미국의 큰 기업들, 에스앤피 오백 같은 지수가 꾸준히 우상향했고 다우지수가 우상향했고 나스닥이 우상향한 저는 거의 유일한 이유라고 믿고 있습니다. 저는 그 이천이십이 년이나 이천이십일 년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뚜렷하게 다를 이유는 하나도 없다 보고 있습니다. 늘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쓰고 있는 제품 아니면 매일매일 쓰고 있는 서비스부터 시작하는 것이 전 지름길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 뭐로 보세요? 아마 대부분이 유튜브로 보실 것 같고요. 물론 다른 매체도 있겠는데요. 그런 그 서비스나 매체를 대부분은 많이들 쓰고 있죠. 그런 것부터 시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피씨나 이렇게 노트북 쓰시는 분들을 보면 매일매일 쓰시는 오에스나 서비스 제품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것도 대부분이 그런 것에 들어갈 것 같고요. 요즘은 많은 분들이 영상 작업, 영상이나 작업하면 아마 어도비 이런 거 다들 쓰실 것 같습니다. 당장 서비스 요, 요금이 조금 올라간다고 해서 안 쓰는 분이 계실까요? 윈도우를 안 쓰실 분이 계실까요? 그래서 꾸준하게 쓰는 것들. 저는 이제 비자나 마스터카드, 아멕스 이런 걸 많이 말씀드리는데요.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이동하시거나 매일매일 점심 드시고 커피 마실 때, 아, 물론 요즘도 현금을 계속 쓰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대부분 카드 쓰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쪽에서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쓰고 있는 것들이 그런 서비스나 제품이 이천이십이 년에도 괜찮고 이천이십삼 년에도 계속 좋을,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 번째 미국 주식을 시작할 때는 그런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정답이다. 그리고 그것이 유일하게 미국 주식이 답인 진짜 유일한 이유라고 믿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미국 주식이건 한국 주식이건 어느 나라 주식이건 마찬가지인데요. 여러분들의 머릿속에서 그리고 마음속에서 자꾸 계산하는 것은 큰 도움이 안 됩니다. 진짜 좋아하고 진짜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고 싶으면 그냥 여러분들이 재산의 백 퍼센트, 오십 퍼센트를 하지 마시고요. 당장 오늘, 지금 당장 아니면 오늘 밤에 어떤 주식이든 한 주부터 일단 시작한 다음에 그 다음에 공부를 해도 늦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한국 주식과 미국 주식의 차이점을 질문하시는데요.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미국 주식, 한국 주식 다 똑같이 가장 중요한 것은 기업의 이익이 얼마만큼 더 좋아지느냐, 나빠지느냐를 따지는데요. 상당수의 기업들이 이익 전망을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증권회사에서 컨센서스라 그러죠. 두 개나 세 군데 이상에서 평균을 해서 우리가 전망할 수 있는 기업 수가 이백여 개가 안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 한 천팔백여 개의 기업은 이익 전망이 없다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차트 분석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타이밍을 보고 수급을 보는데요. 미국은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 백 이런 한 육백, 한 그런 주식들, 그런 큰 주식들을 포함해서 대부분이 이익 전망이 명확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미국 주식 하실 때는 여러분들 한국 주식을 경험하셨던 분들 같이 기술적 매매, 차트 분석 그런 게 너무 시간을 쏟지 마시고요. 거의 유일하게 하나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미국 주식이 답이다 해도 계속 그 하나의 문장을 위해서 저희가 책을 썼는데요. 결국 실적이 답이고 그리고 그거에 맞는 실적에 관련된 숫자 자체가 답이지 주가를 보고 연구하는 것 자체는 좀, 좀 삼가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